이거 내가 늦었어? 아, 잘못, 아, 방향 이상하다. 예, 타긴 했으니 뭐. <clears throat> 미니맵 말고 이 맵 얘기하시는 거예요? 가, 가, 같아요. 예, 예. 미니맵은 내가 임의로 끌 수가 없어요. 이, 얘 이거 총 먹으려고 그런다. 뭐 어떻게 나 먹을래 말래? 미니맵 유아이 따로 안 꺼져요. 싹 다 꺼야 돼요. 유아이가 다 꺼져요 이러면. <coughs> 원래 맵 안 보기 미션이 어, 미니맵에 의지해서 가는 거임. 음. 근데 이거 안 할게요. 이거 이거 약간 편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사실 이거 해도 되는데 안 할게요. 음. 얘는 근데 뭐 어디 뭐 동네 마실라 한나 뭐 가는 거야 마는 거야. <clears throat> 얘 시프트도 안 눌러. 뭐 뒤지면 빨리 단판 가면 되니까. 아, 아, 너무 근데 애가 느리다. 사람 많이 없는 한적한 곳으로 가려고. 총알 내가 다 먹었어. <laughs> 총알 없어 임마. 거기 내가 다 먹었어. 없어 임마. <laughs> 아, 졸라 웃기네. 에, 잠깐만, 벡터 단발로 바꿔놔야 돼. 까먹는다 이거. <laughs> 아, 지가 혹시 못 먹었나 싶어서 다시 저기 총알 있는 데로 가는 거 봐. 이야, 재밌네 재밌어. Good. 아, 개웃기네.
문이 열려 있어요. 살려주세요. 문이 열려 있어요. 문이 열려 있습니다. 유리상자야 뭐야? 왜 문이 열려 있어? 도망가 이거. 아, 어디 가서 파밍해야 돼 이러면. 와씨. 와, 야 진짜 죽을 뻔했다 이거. 오우씨. 놀래라. 아, 바로 뒤질 뻔했네. 오케이. 설마 여긴 없겠지. 에이씨, 여기까지 있으면 죽어. 응? 아, 여기까지 있으면 죽어. 어쩔 수 없어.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러면 총기 선택권이 없어서 연사 없는 총들 뭐 이상한 괴랄한 거 들고 가야 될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이게 맞죠. 일단은 이게 맞는데 짧아 놀자? 어쩔 수 없다. 선택권이 좀 많이 줄어들었네 이번 판은. <clears throat> 아유, 총알 먹으려고 내리는 거 개웃기네. 엠케이 뭐가 반대가 맞아요? 엠케이나 엠씨 둘 중 하나는 바꿔야 되거든? 얘네는 공존해봤자 의미가 없는 애들이라 일단 털어보자. 브스스 쓸 바에는 디엠알 낫지. 엠십육 점사 쓸 수 있어서 이득이라고? 아, 아 그런가? 아, 엠십육 점사가 되니까. 뭐야, 경기를 왜 이렇게 자꾸 뭐하는데 이거 화면 왜 이러는데? 점사가 있어서 메리트가 있다? 오케이, 확인. 그럼 점사 디엠알 이렇게 갈까 그냥? 엠십육 점사로 쓴지도 좀 오래된 것 같기도 하네 생각해보니까. 오케이, 그렇게 가겠습니다. 그러면 엠십육 점사 좀 잘 쏩니다. 제가 또 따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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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 리드샷도 막 쏴요. 예예. 이별밖에 없는 건가? 한번 좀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예, 좀 다소 도전정신 도전정신 아유 점심 때 점심이 돼가지고 저는 이제 아침이잖아요. 이제 점심시간이거든요. 도전정신 가득한 조합들로만 했는데 이제 좀 안전방 위주로 가겠, 가겠습니다. 그냥 개머리판에 뭐 골라서 이렇게 쓰면은 이 조합이 나쁘지 않겠다?
근데 에스알 들어도 상관없잖아. 어, 에스알 들어도 상관없으니까 에스알 나오면 에스알 쓰자. 나왔네. 음, 그래요. 에스알이 맞다 봅니다. 굳이? 굳이 엠십육에 엠케이는 좀, 음, 딱 좋다. 딱 좋아요. 배율은 눈만 구하면 되겠네. 그래, 이 맛이지. 그냥 나오는 대로 딱 이렇게 맞춰서 쓰는 게 맛있지. <clears throat> 이러면 디엠알도 커버 된다고? 그래요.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눈가리만 바꾸고. 눈가리가 영 마음에 안 드네. 어. 하지만 여기 다 털어가지고 자리 잡으러 갈게요. 저거 먼발치에서 구경이나 하자. 막 보급을 갖다 박진 않을게요. 먼발치에서 구경하고 만약에 잡으면 에따 외치면서 바로 보급 한번 까보겠습니다. 지금 뭐 엠십육으로서 가는 거 좀 깝치는 것 같고. 아닌가? 엠십육 잘 쏘잖아. 박아! 아, 박아. 나 잘 쏴. 엠십육. 풀 파츠야. 박아. 너무 패기 있게 얘기해놓고 시동 껐나? 몸은 솔직한 편이라. 차 소리 났는데 분명히 옆에서 쟤 내렸다. 저기 뒤에 내렸거든? 그러면 쟤를 조금 의식하면서 엄폐를 약간 이쪽으로 껴서 그렇지 하고. 뭐야? 어디 쪽에서 쏘는 거야? 아, 몰라. 아, 몰라. <laughs> 차야 뭐 바꾸면 아 몰라. 아 몰라. 놀래가지고 클릭 한번 했는데요. 예예예 예, 예. 뭐 그런 거 치고는 뭐 잘 먹고 왔죠. 그 뭐 애답은 안 나왔습니다만. 예. 와, 쫓아온다고요? 니 싸움 잘하세요. 라이딩 샷도 못하는 게 씨. 야, 에이피 사람. 와, 저거, 어, 그렇지! 아, 그렇지. 터져야죠. Good.
다음 손님. 여기였나? 다시아가 있네? 여기 아니었지 않나? 저기, 저기 아니었습니까? 음. 뽀로꾸라니! 어? 딱 그 타이밍 좋게 설계 잘 해가지고 딱 했더만 뽀로꾸라니. 이게 되네? 라고 하라고 하셨, 해, 해드렸죠? 예? 뽀로꾸라니. 여기 있다. 개쓰레기 같은 놈. 진짜 쓰레기도 이딴 쓰레기가 다 있어. 음? 저기서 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맞네. 쏘는 거 저기서 쐈네. 근데 여기는 한 명이 있을 뿐이고. 임마 안 간다. 아, 가네? 나 오늘 에스알 감 좋은데, 아씨. 이거는 어디죠? 아, 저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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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무서워. 아유, 아유, 무슨 뭐, 아유, 뭐, 뭐야, 뭐, 씨. 저기 뭐, 지나가는 그림 맞추기도 아니고, 뭐 이상하게 저러고 가네. 아, 난 일평집을 잡고 싶긴 한데. 어? 어? 푸시해! 아, 죽었다, 얘. 아이씨. <clears throat> 와, 이거를 못 잡았어요. 와, 이거를 못 잡았어요. 아니, 이게 왜 안 맞? 이거 왜 이렇게 아까의 그 감은 다 사라졌지? 시체가 여기도 하나 있고, 얘 잡으면 하나 더 생기니까 뭐 파밍을 하러 가겠다는 거야? 나 같은 경우 디엠알도 구비가 되었다네. 나 같은 경우 디엠알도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
홍홍! 개지렸다. 이번에는 갑시다. 이번 판은. 이번 판은 갑시다. 지금 뭐 top five를 지금 몇 판째 하는 거야? 파밍 좀 하고 싶은데 근데? 이걸 일단 살짝 한번 연막 까고 확인을 해봐. 약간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연막을 까버리고 드링크 연막 <clears throat> 뭐 온다. 아, 눈이 없어요? 무섭다잉. 뭐 저거까지 파밍할 필요 있겠나? 아, 칠 탄이 좀 없네? 아, 서클 나이스한데? 뭘 신고를 해. 다 뻔히 보이는 경로로 뛰어가는데 무슨. 팔 배 단띠 오, 개마대 거 데키게. 얘들아, 홀로가 지금 더 좋은 걸 지금 모르나? 언제적 지금 레도시야. 얘들아, 깝깝하네. 하나 더 어딨죠? 시체가 두 개지 않나? 여기 있다. 얘들아, 뭐 전부 다 레드. 나 진짜 깝깝하네. 아, 지도 보는 거 다음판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실수로 지도를 켜버려가지고 솔직히 한번 킨 거 괜찮다고 양해해 주셨지만 지도를 안 보고 들어가는 거는 처음에 어? 어디로 그 되는지를 그것도 파악을 못 해야 되는 게 일단 기본 정석이라 그렇다고요. 쟤는 뭐 하루 종일 저기서 쭈구리처럼. 응? 가깝다 이거? 차 소리. 이게 뭔데 이런 애매한, 이게 뭐냐?
자, 이제 고민이 됩니다. 얘는 과연 삼뚝일까? 그리고 저기까지 가버렸기 때문에 삼뚝이면 한 대 맞췄을 때 이제 후속 데미지 넣기가 좀 애매하죠? 근데 차를 여기 세웠다? 이거는 돌아온다. 음, 일병집짜리 차 붙은 거 아니냐고요? 이 차 소리 얘기하시는 거죠? 근데 이 집에 저 동네에 있던 애는 어디 갔냐? 저기 사람 하나 들어갔다. 좀 조심해야 할 것. 멀리서 쏘, 샷 들어오면 바로 피해야 할 것. 하지만 삼뚝이기 때문에 에스알 한 방 버틸 수 있으니까 조금만 버틸 것. 얘 그냥 차 버리고 저기 어디 갔나? 어? 이 차 소리 뭐야? 내 뒤, 내 뒤가 다 클린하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지 않나? 그리고 얘 그냥 차 버리고 갔나봐요. 그냥 차 버리고 갔나 본데 이거는 이 정도 안 온 거면? 아, 길리라서 삼뚝인지 이뚝인지 가늠이 안 되네. 여기는 오히려 차가 이렇게 많은 게 오히려 낫다. 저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서 사람들이 저기로 안 가기 때문에 포지션 잡기가 좀 더 유리하죠? 십구 생 제발 이번 판에 해내자. 여기서 엠투 소리 나고. 난 요쪽 저쪽 집에 있던 애가 어디로 가는지를 전혀 모르겠네. 탑 파이브. 오늘따라 왜 이렇게 탑 파이브도 힘드냐? 귀신같이 첫판 치킨을 먹어놓고 그 뒤로 지금 탑 텐도 못 들어간 거 아닙니까 계속? 어, 저 이 층 돌아다닌다. 뭐야? 이렇게 하면 안에 방금 불 들어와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왜 또 어두워졌어? 뭐야? 뭔 버그야? 어, 요쪽에서 샷 소리가 들리면 나는 좀 위험한데? 여기 있나 보구나. 어? 아웃서클 아니야 이제? 음, 아, 저 건물은 꼈나? 아닌데? 아, 그 겁나 애매하게 꼈네.
어? 아싸, in circle. 이제 여기 try 하는 애들이 생기겠다. 이제는 자리 잘 먹어야 돼서 try 좀 할 것 같거든요? 차가 있어도 박아서 뺏는다라는 생각으로. 와, 근데 여기가 없어요. 여기 아까 올라간 길이가 안 보여. 아, 십사 생 아직 아홉 명이나 더 죽어야 돼? 여기 엎드려서 파밍하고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마지막에 보였는데. 이거 일병집 맞아? 아닌가? 너무 일병집이 뭐가 안 보이지? 여기 저기 파져 있는데도 사람이 있을 텐데. <clears throat> 와, 전부 다 햇살이다. 쟤 아직도 싸돌아댕기네? 아, 잠깐만, 여기로 온다. 여기 차 빠졌고. 저기 완전 허허벌판 아닌가? 자전거 뭐야? 아, 얘 봤네. 아씨, 이상하다 근데. 그리고 샷건입니다. 이상하기도 하고 샷건이에요. 조금 냄새나요. 여기는 내가 분양을 받아놨지. 칠생! 경기 추방? 이거 봐! 쟤는 아니네요 근데. 뭐 저기 딱 in circle인가 보네. 나 in circle. 이러면 어디가 추방이야?
이쪽 라인도 있을 텐데. 어, 핵 죽었다. 핵쟁이 잡, 잡았다. 여기 있던 애가 핵이었나? 아, 아 일단 top five 성공. 아, 고맙습니다. 와, 이거 겁나 힘들겠다, 이 top five를. 감사드립니다, 표카님. 감사해요. 만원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깜짝합니다. 난 얘가 제일 무섭다잉. 그리고 샷건이 아니었어요. 디비에스, 그 디비에스인 줄 알았는데 엠지쓰리였어요. 사배 하나 챙겨 놓을 거야. 엠십육 사배 점사 다라락 긁으면 개쩌는데. 그 연막을 잘못 가셨는 것 같은데요? <laughs> 연막을 어디다가 뭐 어떻게 뭐 다이빙이라도 하실 건가? 뭔 에스아이 소리만 들려. 터턱 <laughs> 터턱. 결국 죽었음 누군가가. 아, 진짜로? 이렇게 된다고요? 날 나가면 위험한데 이제. 음, 뒤졌고요. 제발. 아, 뒤졌고요. 아, 저기 라스트. 아프고요. 서클 어디야? 서클 한 칸 더 땡겨야 된다. 니는 in circle이냐? 일 대일입니다. 이야, 그런 판단을? 콧. 음, 예. top five 주시면 전 치킨으로 보답해요. 예. 은혜 갚는 까치 성은조. 예. 감사드립니다. 표카님. 말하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보자. 뭔데, 마지막에. 뭔 팩이야? 뭔 팩이로 저러고 온 거야? 한번 보자. 음, 뭐, 뭐, 에스알은 오늘 뭐 워낙 잘 쓰니까. <laughs> 얘가 이번 판, 예, 키포인트였죠? 예, 기가 막힌 판단.
<laughs> 아, 일단 총만 먹고 어리버리 까다가 낼름 타버렸는데 이제 운전석 뺏겼지만 아니야, 내가 탄만 주우면 이길 수 있어. 탄이 탭이 눌렀는데 탭을 눌렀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 예, 왜냐면 제 빤스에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예, 부탄이 여기 빤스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laughs> 그리하여 첫 킬 할 수 있었고요. 야, 이건 수류탄 좋았죠. 딱 그 다른 데서 샷 들어오길래 수류탄 던져놓고 어 가는 타이밍. 근데 이제 쟤도 이제 시동 거는데 좀 걸리니까, 초반 스타트 하는데 좀 걸리니까. 와, 근데 이거 샷이 좋았네 애초에. 그리고 얘가 뚝배기가 없었네. 그래서 녹았구나. 아, 점프 안 했으면 안 맞았어요. 아, 점프해가지고 대가리 맞았어요. <laughs> 아, 이거 점프를 해가지고 대가리 맞았어요. 예예, 싸잘데기 없이 점프를 하는 바람에 대가리가 맞았다. <laughs> 어, 그렇게 됐던 상황이고, 얘가 좀 찝찝해가지고, 아니 뭐 평범한 시민인 것 같기도 하네. 어, 뭐 평범한 시민인 듯? 나한테 푸시하는 게 근데 좀 보자. 나를 알 수 있었는가? 안 보이잖아. 이거 봐. 그냥 경계한 거구나. 그냥 경계한 거네 그냥. 음. 뭐 나는 이게 내가 보여지지도 않았고 소리도 안 들렸을 텐데 바로 짜세 잡는 거 보니까 이제 아, 얘 나 아는구나 싶어서 가지고 이제 어 이상하다 했던 건데, 추방은 다른 애가 당했죠? 예예예. 예, 추방은 <laughs> 누가 당했죠? 추방 누구니? 너 같은데 아이디가 아이디의 생김새가 아니네. 제이미 파이. 예, 제 맘대로 읽어봤습니다. 파이 아니었네요. 누, 누 어디 있죠? 제레미, 제이미, 제리미 어디, 제리미가 어딨니? 이건데? 제레 여기 있다. 기본캐네. 아, 어디 있는지도 못 찾다가 갑자기 그냥 바로 배줌으로 갈겨버리네. 아, 얘가 핵쟁이였습니다. 예. 그리하여 제가 경박사 두 명 시켜버리고. 근데 너 그때 뭐, 이때 뭐 했냐? 아, 내가 각이 그, 딱 오묘하게 안 나왔나 보네.
얘도 좀 힘들게 살아왔네. 영혼에 맞다이 깠네. 근데 너도 아이디 형식이 좀 어! 그래. 아하 아하 아하, 어디서 나오는 자신감인가 했더니 예예예예 예, 예. 아이디부터 일단 확정적이다. 어, 이게 지금 보는 방식이 달라요. 보법이 달라. 삼 인칭에서 일 인칭처럼 쏘잖아요. 이거 봐봐, 지금 다 그런 식으로 쏘잖아. 그거는 뭐겠습니까? 다 보인다는 얘기죠. 예, 마지막 핵쟁이였네요. 어. 핵 잡아불고 치킨 먹어버렸습니다. 다른 샷도 한번 봐볼까요? 지랄 지랄을 하네. 지랄을 해. 무슨 변화구야? 뭔 칠탄이 변화구로 들어가냐? 이야 이야 개질이네. 음. <laughs> 얘는 다 변화구로 쏘네. 어? 큰 낙차 약간 뭐 커브볼 이런 거 쓰나 봐. 이야, 다 뭐 화면이 다 위로 올라 올라갔다가 내려오네. 이야, 마지막 핵이었습니다. 와. <laughs> Yes. 얘 에임이 다, 얘 진짜 근데 얘 프로그램 없으면 진짜 쓰레기겠다. 에임 트래킹 자체가 그러니까 뭐 이, 처음에 에임을 키는 장소가 아, 애초에 말도 안 되는 안 되는 데를 켜. 얘는 타겟팅 자체가 안 되는데 그냥 프로그램으로 하는 애라서. 와, 역겹다. 쓰레기 같은 새끼. 그래, 어디서 나오는 자신감인가 했다. 이야, 이거 하, 나도 맞췄었네. 이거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상대로 내가 이긴 거잖아. 이거는 서로 비겼어 방금 샷은. 이야, 이거 좀 뿌듯한데요? 어, 핵쟁이 이겨버리는 샷. 이야, 실화냐. 저기 빈틈에 있었으면 죽, 죽었겠네 나. 그래서 샷이 들어왔던 겁니다. 저도. 어, 그래서 샷. 음, 이거 좀 빨리 고쳐줬으면 좋겠네. 볼 때마다 신경 쓰여 죽겠지. 뭐 투니버스야 뭐야. 아무튼 예, 그래서 핵도 잡고 치킨 먹어버린 레전드 판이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